안녕하세요. 봄이 다가오고 있어요. 오늘은 봄꽃들의 향연을 함께 즐겨볼까요? 그럼 예쁜 봄의 전령들을 만나러 가봅시다. 매화꽃. 첫 번째로 소개할 꽃은 매화꽃입니다. 매화는 겨울의 끝자락에서 먼저 피어나며 봄의 시작을 알리는 꽃이에요. 목련꽃. 다음은 목련꽃입니다. 크고 화려한 꽃잎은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으며 봄의 상징으로 자리 잡고 있죠. 개나리. 개나리는 그 밝은 노란 색깔로 봄을 환하게 밝혀줍니다. 개나리가 피어나면 진정한 봄이 왔음을 느낄 수 있어요. 진달래. 진달래는 한국의 대표적인 봄꽃으로 산과 들을 아름답게 물들이며 그 향기는 더욱 봄을 느끼게 해줍니다. 벚꽃. 벚꽃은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는 대표적인 봄의 상징으로 그 아름다움은 잊을 수 없는 추억을 만들어줍니다. 유채꽃. 마지막으로 유채꽃입니다. 노란색의 유채꽃밭은 마치 태양이 땅에 내려앉은 듯한 느낌을 줍니다. 이곳에서의 산책은 정말 즐거운 경험이 될 거예요. 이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나들이를 계획해볼까요? 봄꽃을 구경할 만한 장소로는 서울의 여의도 공원이나 진해의 벚꽃 축제인 군항제가 대표적인 벚꽃 명소이며 제주도의 유채꽃 축제 등 다양한 장소가 있어요. 꽃 구경을 할 때는 봄꽃을 예쁘게 찍을 카메라와 간단한 간식과 음료, 그리고 돗자리 등을 챙기면 좋습니다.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편리하고 안전하며 자동차 이용 시에는 교통정보나 주차장 정보 등을 미리 확인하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. 어때요? 봄꽃과의 나들이 벌써 기대되죠? 가족과 혹은 친구들과 함께 예쁜 봄의 전령을 찾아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